여러분의 BMW 차량을 My BMW 앱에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애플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My BMW 앱을 다운로드하세요. My BMW 앱을 설치한 후 버튼을 눌러 BMW 아이디로 로그인하거나 새 계정을 만듭니다. 회원가입에서 호칭, 이름, 성, 이메일, 비밀번호를 작성하시고 이용 약관을 확인하고 동의를 누릅니다. 회원가입 버튼을 선택, 개인 이메일 인증을 진행합니다. 개인 이메일을 접속하여 활성화한 후 My BMW 앱에 로그인합니다. 다른 사람이 내 휴대전화에 설치된 BMW 앱 설정을 변경하지 못하도록 4자리 핀을 설정합니다. 앱 이용 약관을 확인하고 동의를 누릅니다. 차량 추가를 누르고 17자리 차대번호를 입력합니다. 차대번호를 확인하려면 차량 등록 서류나 운전수 도어 프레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My BMW 앱에 차대번호 17자리를 입력하면 보안코드가 차량으로 전송되고 보안코드는 3시간 동안 유효합니다. 차량의 iDrive 메뉴에서 컴을 선택 후 BMW 메시지를 선택하여 차량의 보안코드를 확인합니다. My BMW 앱에 보안코드를 입력하고 확인합니다. 연결된 차량이 확인되고 차량 탭에 표시될 때까지 약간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.